자, 오십사 번. t가 이분의 일에서 이까지 p가 움직인 거리를 구하시오 그랬어. 움직인 거리. 자, 어디서부터? 이분의 일부터 이까지 루트 미분하면 t분의 일이고 그거를 제곱하고, 자, 요거 제곱하면 사분의 일이지. 미분하고 제곱하더라도 요거 미분하면 일 마이너스 t제곱분의 일이 되겠지. t제곱분의 일 그거를 제곱합니다. 미분하면 요거 그대로잖아. 그래서 요게 일 마이너스 t제곱분의 일인데 제곱하고 제곱하면 이렇게 된다. 자, 그래서 얘는 integral 이분의 일부터 이까지 루트. 자, 제곱하면 t 네제곱, 아, 제곱분의 일, t 제곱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여기는 요것만 계산하는 거야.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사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t 제곱분의 이 플러스 t 네제곱분의 일 이렇게 된다. 자, 이런 형태는 항상 완전 제곱식이 나올 수밖에 없어. 루트가 들어갔다는 얘기는. 그래서 얘하고 이렇게 곱해준 걸 계산해보면 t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t 제곱분의 일인데 요게 약분해서 이가 나왔죠. 이렇게. 이하고 이 곱해주면 t 제곱분의 얼마가 돼? 일이 된다. 그지? 이티 제곱, 이티 제곱 이렇게. 얘가 이에서 일 빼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얘네 둘 계산해주면, 얘네 둘 계산해주면 이티 제곱분의 일 이렇게 남는다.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사분의 일, 그치? 그리고 사티 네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결과적으로. 그래서 이걸 전부 사분의 일로 묶어줘. 그럼 여기는 일 플러스 t제곱분의 이가 되겠지. 그리고 여기는 티 네제곱분의 일 이렇게. 그래서 얘는 사분의 일에 일 플러스 t제곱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완전 제곱식이 된다. 자, 요거 자꾸 해봐야 돼. 자꾸 해보면 그냥 눈으로 바로 풀 수 있어요. 아, 얘하고 얘 계산하면, 아, 여기 이티, 이티, 아, 여기 플러스가 되는 거야. 이렇게. 요거 잘 알아두십시오. 자꾸 나오니까. 이분의 일부터 이까지. 그래서 얘가 뭐가 됐다 했어? 일 플러스 t 제곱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된다 그랬으니까 루트 밖으로 나오면 일 플러스 t 제곱분의 일 dt 이제 이걸 계산해주면 돼요. 그래서 일을 적분하면 t고 t제곱분의 일을 적분하면 뭔데? 마이너스 t분의 일이 된다라고 했지. 자, 요거 정도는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빼기 이 이렇게 됩니다. 음, 그러면 답은 이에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그지?
얘가? 아, 어, 쏘리. 여기 사분의 일을 빼내야 돼. 사분의 일 빼내면 여기 앞에 이분의 일이 항상 있어야 됩니다. 여기도 이분의 일이 있어야 됩니다. 아, 이분의 일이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사분의 일이 없어졌어, 지금. 원래는 이렇게 돼서 사분의 일 이렇게 써줘야 되니까. 자, 여기까지.